자, 다항식 피엑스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요. 이것이 엑스 마이너스 일 그리고 x 플러스 사로 모두 나누어 떨어질 때 상수 a, b 값을 구하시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나누는 문제입니다. 나누는 문제면 나누는 식이 몇 차식인지를 확인하셔야 된다라는 거잖아요. 지금 두 번 나누고 있고요. 나누는 식 모두 일 차식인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일 차식으로 나누는 경우에는 나누는 식이 영이, 영이 되게끔 하는 x를 구해서 대입을 하면 나머지가 구해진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고 싶으면 x에다 일을 대입을 한다라는 겁니다. 자, 일 대입하시면 일 플러스 a 플러스 b 마이너스 팔, 근데 나누어 떨어졌다라고 했으니까 나머지가 영이다 라는 거죠. 자, x 플러스 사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고 싶으면 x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대입하시면 된다라는 거죠. 그러면 마이너스 육십사 플러스 십육 에이 마이너스 사 비 마이너스 팔이 되겠고요. 나머지가 영이다 라는 거니까 얘가 영이 되겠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a 플러스 b가 넘겨주시면 칠 될 거고, 십육 마이너스 사 비는 넘겨주시면 칠십이가 되겠네. 자, 그러면 아래식을 사로 나눌까요? A 어디 갔니? 자, A가 있어야 되겠죠. 자, 사로 나눠주시면, 사로 나눠주시면, 사로 나눠주시면, 자, 이렇게 되겠고요. 어, 그러면 두식 아래로 빼주시, 어, 더해주시면 플러스 B, 마이너스 B 소거될 거고, A랑 사에이랑 더해서 오 에이 내려올 거고요. 두 개 더해서 이십오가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A가 오 되는 거 확인하시고, B는 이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